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4월달에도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구글 기프트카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4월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서 마리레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되지? 오케이. 팡하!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이번엔 제가 준비한 영상은 4월 14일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따른 패치 리뷰를 해볼 건데, 오늘은 패치 노트 내용만 봤을 때는 칭찬을 해주고 싶었으나 상점에 있어서는 조금 이렇게 하는 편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아무튼 패치 노트 내용을 좀 살펴보죠. 그러고 나서 이벤트 내용, 상점 리뷰까지 싹 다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뭐 패치 노트 첫 번째 내용은 월드보스 고래예요. 이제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분들이 늘어남에 있어서 목금토에만 하던 걸 매일매일 하게끔 해서 이제 조금 빠르게 그 부분을 통과하고 실패하더라도 더 빠르게 수급할 수 있고, 고래는 이제 8,000경구옥 때문에 고래를 가죠. 그게 또 실패하면은 또 몇 주를 또 해야지 100개를 모으니까 그런 허들을 무너뜨린 거에 있어서 저는 좀 칭찬을 하고 싶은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들, 쓸데없는 허들 이런 것들을 줄여주려는 노력들이 보여서 이런 부분은 좀 칭찬하고 싶더라고. 자, 그러면 서버 이전 관련해서 뭐 서버 이전이 언제 나온다 이런 건 아니고, 서버 이전을 하신 분들, 안 하신 분들, 그게 또 이제 TS 쿠폰이 나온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서버 이전 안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하신 분들도 되게끔 한다, 이런 거에 대한 혼동은 없을 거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어떻게 보상을 하겠다, 뭐 이렇게 내용이 점점 올라오지 않을까. 네, 던전 보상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칭찬해야 돼. 쓸데없는 허들, 뭐 은상 실패하면 접는 사람들이 그전에 허다했어요. 왜냐? 4개월, 5개월을 신수쟁탈전을 다녀야 만들 수 있었으니까 획득 확률이랑 개수가 상향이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각성 소생석, 각성하고 나서 뭐 무기라든지 뭐 방어구들 중에서도 몇몇 가지들 있죠. 그런 거에다가 소모품으로 수급할 수 있게끔 이런 거 너무 좋죠. 네. 자, 근데 상점, 솔직히 나는 이거 혼나야 돼. 지금 여러분들이 상점을 다 거의 다 살펴보시긴 하셨겠지만 지금 옷장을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게 뭐 여기 쩝쩝피칙처럼 이거 사고 22,000원 30개, 100개에 65,000원 이걸 사야지 89,000원 130개가 나와요. 또 추천해 보면은 분리 바이 열혈강호 이래가지고 또 옷장이랑 소환서 이렇게 있다. 그럼 수급할 수 있는 300개가 넘어요. 옷장이. 옷장만. 그런데 이거를 이 비싼 가격에 시즌 매 시즌마다 사람들이 고민을 할 거 아니야. 패키지를 사서 맞추고 그것도 확률에 있어서 외형을 뽑고 못 맞추면은 못 맞춘 거대로 외형 분해 소소로 하고 또 못 맞추면 거래소로 구매하고, 야 생각해보니까 단가가 안 맞다, 차라리 푸른 보석으로 거래소 구매를 하자. 그러다 보니까 또 구매율도 낮아지고 거래소에 올라오는 것만 기다리고, 그런데 저거 같은 경우는 열혈 광고 만화를 좋아하거든요. 둘리도 조금 그랬어. 이 콜라보 너무 좋죠. 좋아하는 만화, 뭐 애니메이션, 웹툰 막 그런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항상 콜라보 할 때마다 이런 부담은 왜 유저들이 안 해야 되나. 이런 이벤트, 콜라보레이션 할 때 조금 유저의 부담을 좀 줄여주면서 오히려 이런 거 예를 들어 그냥 제 생각이고, 그냥 이런 거 이벤트 할 때 뭐 55,000원, 뭐 아니면 평소에 팔던 30개, 100개 뭐 이렇게 해서 130개 다 사면 87,000원이잖아요. 그 가격에 남성, 여성 자기 원하는 외형 선택해서 풀셋, 어차피 교환 불가니까 그런 식으로 이벤트를 좀 즐기고 콜라보 상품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는 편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함으로써 좀 가격도 낮추고 원하는 사람들 좀 더 구매하기 쉽고 접근하기 쉽게. 솔직히 저는 여기 이거 두 개로 하고 소소 있는 것까지 다 했는데도 안 나와서 이거 사는데 이거 사고 까는데도 안 나왔어요. 솔직히 이거를 구매하면서도 기분이 썩 좋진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레벨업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필요에 의한 구매를 한 건데 그래도 외형은 이쁘긴 해요. 이번엔 잘 뽑긴 했어. 여캐들은 다마린을 뽑아야 되고 남캐들은 한비광을 뽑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적용이 안 돼요. 착용은 되나? 시즌 효과는 못 받는다. 시즌 효과가 뭐냐면 이거 풀로 채우면 시즌 보상이 요것 때문에 무리하게 맞춘 것도 있어요. 한비광의 천마신공 버프 성능 14일 동안 경해고, 제 레벨 때나 혹시 레벨업에 욕심을 내고 계신 분들은 이 경해고 14일 동안이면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부담을 갖고 억지로 맞추신 분도 되게 많을 거예요. 붉은 보석을 박는다든지 붉은 속을 좀 과소비를 했다든지 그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한비광 얼굴 뭐 이렇게 보면 한비광스럽죠. 좀 제가 외형이 그게 아니지만 다마린 얼굴은 좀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마린 얼굴을 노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요번에 얼굴 보상 받은 거는 안 까고 창고에 그대로 넣어놨어요. 그렇습니다. 저는 전 시즌 얼굴 다 갖고 있어요. 콜라보에서는 교환 불가에다가 합성으로도 안 나오니까 참 그래요. 이벤트를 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나오고 그런 거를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지만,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 요 내용도 조금 논란이 있죠. 전리품 분배 방식. 모든 직업 전리품 획득이 고르게 가질 수 있도록 그룹 사냥 시 도사에게 제공되던 별도 획득 기회가 제외됩니다. 그룹 사냥 도사에게 적용되던 전리품 별도 획득 기회가 제외가 되고, 하지만 경험치는 된다. 우리가 바라던 건 이게 아니었어요. 경험치든 전리품 획득 보너스든 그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약간 공동분배 그게 어려웠나? 약간 지금처럼 있으나 마나한 무작위, 피해량, 뭐 순차 이런 거 말고 그냥 균등 분배 아니면 조금 더 뭐 어떤 특정 캐릭한테 뭐 몰아줄 수 있는 뭐 10% 20% 더 가져가게 하는 뭐 그런 식으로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 멀리 보잖아요. 그 수급량이 줄어들어서 거래소의 시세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 저는 이 부분이. 물론 그전에는 도사가 다 가져갔지만 아이템 획득에 대한 보너스 이렇게 해가지고 균등 분배가 됐다. 이러면 누구나 만족했을 것 같은데 역시 그 보너스를 없애버리니까 반발의 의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근데 가방 좋아요. 좋긴 좋아요. 근데 비싸요. 비쌉니다. 78. 여기서 이제 30칸이 확장이 된 거거든요. 1500만 전. 그 다음도 1500만 전. 그 다음도 1500만 전. 4500만 전이 더 들어가요. 어? 아니네? 6000만 전이 더 들어가네? 비싸요. 뭐 이벤트로 뿌린 금전은 많지만 앞으로 제작이나 중국 지역 지금 사람들 급속도약으로 해서 그 전에 수급할 수 있는 금전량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수급이 안 되는 중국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뭐 제작을 좀만 해보면 그 금전도 다 날아가게 생겼는데 이것도 부담을 좀 늘려주고 있죠. 아니면 화끈하게 확 늘려주든가. 굳이 이런 거? 굳이? 꼭 이렇게 제한을 둬야 됐었나? 예? 자, 근데 봉인의 방은 제가 이거 좀 입장을 해보려고 했는데 한번 그 맵을 가볼게요. 맵 가보면은 나와 있나? 우선 용궁 맵을 가보자. 용궁 맵을 가보면, 아, 용궁에서 그냥 봉인의 방을 갈 수 있는 이게 만들어놨네. 용궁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봉인의 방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용궁에서. 그리고 지금 약간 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메뉴 누르고 던전 눌렀을 때 사냥터 여기 보면은 전 맵이 다 나와요. 뭐 폭용궁 일반에서 폭으로 어떻게 가요? 뭐 NPC를 굳이 찾아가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 사냥터에서 즉시 이동으로 이쪽을 좀 잘 활용하시면 이동하는데 큰 문제, 뭐 사냥터를 찾는데 큰 문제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다음에 아리지형, 뭐 일본 몬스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너프를 먹는다. 결국엔 지금 이벤트로 뭐 재료들을 많이 뿌리고 보상들을 많이 뿌리긴 했지만 뭐 부족하신 부분, 그리고 유물 재료들, 뭐 천공투구 재료들 이런 거를 수급하기 위해서는 일본 지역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력도 부족한 상황에서 난이도까지 낮춰줬으니 좀 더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일본 지역 몬스터의 난이도는 낮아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 하면서 신규 외형 제작 및 제작식 추가 요건데, 이것도 생각보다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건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제작 기타 열혈강호 요 탭 있죠? 여기서 보면은 매유진 현무파천검, 매유진 현무파천궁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이거 그러면 이거 현무파천궁은 어디서 구해요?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 이거는 궁사 등장 활로미 여기 가면은 매유진 의상 세트 55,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여기 이겁니다. <laughs> 이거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했을 때 이거 구매하신 분들은 고민을 하실 거 아니에요. 공통으로 검을 만들까? 아니면 궁사 걸로 만들까? 고민하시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걸로 다시 왔다 갔다 하면서 제작을 하시면 되니까 계속 무한 제작이 됩니다. 아마 이거는 안 없어질 것 같아요. 옛날에 럭키장에 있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계속 표기해 줄 것 같으니까 어떤 걸 만드시든 다시 제작을 하실 수가 있어서 굳이 신경 쓰지 말고 계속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벤트를 좀 살펴보죠. 300분 접속 이벤트 해가지고 300분 접속을 하면 소환석이랑 이제 폭주 시약을 주는데 이 기간은 27일, 2주 동안 진행을 합니다. 2주 동안. 이때 점검 전까지니 12시까지네요. 12시 땡하면 없어지니까 요때까지 신경 써서 300분 접속하셔 보상 받으시면은 소환석이 24개, 시약이 84개씩 이렇게 돼서 먹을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아마 28일날 신규 환수 나올 거니까 효과도감을 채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모아놓고 그때 까시는 게 좋지 않을까. 버닝 사냥터 이벤트가 또 이제 연장이 됐어요. 버닝 사냥터에서 추가 경험치를 먹을 수 있게끔. 그래서 평일이랑 주말에 상자를 줍니다. 이 화살표로는 566을 찍어야 나와요. 근데 그 속도약으로 마치 용궁이랑 뭐 일본 지역 사냥하고 계신 분들은 안 보이실 건데 566을 찍으면 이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뭐 중국 지역이나 본인이 사냥하고 있는 지역이나 그런 것들이 표기가 되니까 일반 사냥터에서만 이 상자를 획득이 가능해요. 레벨대에 따라서 이 경험치 획득 버프 양이 달라요. 레벨대에 따른 설명이 보통 써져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본인이 사냥하는 그 레벨대에 맞는 사냥터마다 버프가 다르고 보상이 조금씩 다릅니다. 오, 여기서 뭐 이런 계정 구매 제한, 아이, 또 개수가 또 제한적이야. 지혜굿은 또 1500에, 야, 구하기 힘든 것도 또 이제 좀, 균등하게 해서 구하기 힘든 것도 엄청 비싸게 해놨네 또. 유물의 상점 가면은 또 이제 유물 다 채우신 분들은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되죠. 10번 구매할 수 있네요. 요번에는 레벨대랑 상관없이 획득하는 주화는 하루에 1500점씩 다 균등하게 주네요. 자, 그리고 요거는 놓치지 말고 잘 들으세요. 7일간 접속하기 바람. 이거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릴 건데 지금 뭐 1일차 뭐 여기서 보여드리죠. 이벤트 탭에 보시면 7일간 접속하기 바람 이 보상들 있잖아요. 도약 지원 상자, 강화비서 상자, 입장권, 환수혼, 각성석, 그 다음에 반복 임무권 이렇게 주는데 이게 캐릭터별이에요.
다른 캐릭으로 들어가서 보상을 한번 받아볼게요. 제가 팡베로 캐릭으로 들어가서, 자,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이 7일간 접속하기 바람. 제가 본 캐릭, 팡전사 캐릭에서 접속했을 때도 보상을 받았지만 이 부캐릭으로 들어왔는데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이러면 어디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느냐? 뭐 고급 파편 같은 경우도 이게 아마 교육소로도 옮겨질걸요? 지금 급속도양 임무 깬다 고급 파편을 되게 수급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판매 이런 식으로 교육소에서 이런 고급 파편 팔아서 본 캐릭으로 이제 교육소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또 고급 만드는데 지장 없으실 거고, 교육소 제한들은 계정 공용이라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으실 거예요. 이벤트 입장권 이런 것도 뭐 일간 레이드 가서 재료 수급이나 아니면 유일동굴 뭐 이런 레벨업 시켜가지고 어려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월요동굴이나 목요동굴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셔도 좋고, 하급 환수요원도 받으면은 어차피 환수 공용이니까 그 환수 성장시킨 환수에다가 경험치 이걸로 먹여주면 되고, 환수 각성속도 마찬가지, 반복 임무권 이런 것도 이제 뭐 유물 재료나 이런 거 활용하시기도 좋고, 이런 식으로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계정에서 모든 캐릭이 개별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 열혈강호 신비한 옷장 누적 구매 이벤트인데, 이게 구매 이벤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150회를 뽑으면 외형 장비 선택 상자를 하나 줘요. 근데 이 150회면 붉은 보석이 12,000개인가 그렇거든요. 12,000개? 12,000개면 깡불보로 따지면 33만원인데 그럴 바에 그냥 패키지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거기서 진짜 안 나와서 붉은 보석 이 업적까지 깨버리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거 좀 이벤트 할 때 이런 거 좀 많이 아쉬워요. 이벤트 할 때는. 자, 그 다음에 뭐 오늘 있었던 패치 중에 중간에 한번 낮에 임시점검을 한번 했었죠. 요 부분에 있어서 뭐 이제 변경적 허공남시 기술 효과 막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냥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조준활쏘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를 모아서 밑에 파란색 게이지가 생기거든요. 기를 모아서 찡, 땅 이렇게 쏘는 거를 이제 허공남시를 통해서 탕, 탕 이런 식으로 쏘거든요. 그게 이제 10회에서 15회로 버프를 먹었습니다. 15회면은 허공남시 쓰고 활용하면 15회니까 쿨타임이 돌기 전에 다 못 쓸 거고, 우선으로 써볼까 했지만 약간 선우딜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탄식 한 방에 나시면서 궁사 솔플 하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쓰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경손실이 났어요. 이게 선딜이 좀 있더라고. 하지만 파티 사냥하고 계신 분들, 파티 사냥터 같은 경우는 몹의 밀집도가 있기 때문에 화염시를 활용한 조준활쏘기가 데미지가 제일 세거든요. 한 방 컷도 났고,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면 파티 사냥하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잼 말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궁사 정보 인플루언서가 전하는 궁사 하이버 대학 요거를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14일 기준으로 제 유튜브에서 시작했죠. OT편을 이제 제가 업로드를 해놨는데, 그냥 간단하게 해서 궁사 관련된 공략 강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이 강의들이 이 강사분들이 틀릴 수도 있고 뭐 맞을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이거 틀렸는데? 라고 비하하기보다는 그 영상들 중에 여러분들 뽑아 먹을 수 있는 게 한두 가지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극한의 이득을 취하시면 됩니다. 원래 강사 수업 들을 때 요점만 딱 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성적이 좋더라고. 마지막으로 상점 리뷰 해볼게요. 뭐 추천에 있어서 보시면 저는 이거 오늘 원스토어 payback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payback을 활용하기보다는 그 전에 있었던 포인트를 활용했는데 이미 전부 다 구매를 해왔습니다. 초보자 출석부 이용권 해가지고 이제 반복 임무권을 많이 뿌려요. 5,900원에 이제 반복 임무권이나 소환수 조금 주는데, 이런 성적 포추 시약이나 반복 임무권을 활용해서 요 유물 재료 수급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는 좀 나쁘지 않게 이 정도는 활용하면은 좀 더 빠른 시간에 가성비 좋게 이 금액에 비해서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뭐 유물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해당 사냥터 지역에서 필요한 재료 수급이라든지 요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희귀수호 선택 상자가 나왔는데 환수 소환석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가성비는 좋죠. 항상 얘네 패키지가 나오면 가격 대비 한 3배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긴 해요. 근데 이제 필요에 한해서 건강한 과금을 하기를 권장하고요. 이제 달팽이까지 최근에 나왔던 환수들까지 다 나오니까 뭐 도감이 필요하신 분들은 잘 선택을 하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도 설명을 드렸던 둘리 소환석이랑 그 다음에 옷장 55,000원 72개씩. 그 다음에 레벨 달성 패키지가 하나 또 추가가 됐어요. 이제 586에서 598. 붉은 보석을 깡불보를 충전하기보다는 뭐 당장 나 붉은 보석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붉은 보석 소모처 신규랑 이제 복귀 유저분들이 많기 때문에 붉은 보석 어디다 소모하는 게 좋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솔직히 외형이나 환수 뽑기에 소모하시기보다는 그냥 아끼고 아꼈다가 나중에 중복 보물 등급의 환수들이 나왔을 때 도감을 채우기 위한 수호나 변신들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변환 재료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거 남은 붉은 보석을 항상 변환에 소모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 그것도 한번 이야기할게요. 그러네. 이제 붉은 보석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요번에 또 이슈가 있었죠. 요 부분 직업 변경 궁사 장비 소모 재화 조건 변경 관련 사과 말씀. 이벤트 주화로 이제 상점에 보시면 궁사 이벤트 상점, 직업 변경, 궁사, 여기에서 소모하는 재화가 당연히 이벤트 주화로 우리가 구매를 해서 하니까 무기랑 보조 아이템, 뭐 이런 직업 특성 아이템들 당연히 주화로 변경을 하거나 무료로 하게 해주는 게 맞죠. 이벤트 주화로 시작했는데. 근데 이게 또 열어서 확인해 보니까 붉은 보석을 소모하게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사과문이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변화를 하셨던 분들, 직업 변경을 하셨던 분들에 대해서 이제 소모된 붉은 보석만큼 전액 환급을 해주겠다, 이러한 공지입니다. 잘못된 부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인정하고 사과하고 시정하는 부분, 이런 부분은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을 해요. 초보자 지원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있어요. 이제 뭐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고, 이제 요번에 추가된 거는 초보자의 출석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부분 있고, 그 다음에 금전 확장 기념 강화 안정제 재료 30개 하면은 이게 제작 재료거든요. 구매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강화 안정제 재료 3개를 30개를 줍니다. 제작, 일반, 강화 눌러보시면 안정제 10개당 하나씩 만들어서 3개를 주니까 이렇게 제작해서 안정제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급속도약으로 유물 도약 주화 다 획득하셨을 거고, 이제 앞으로 버닝 주화를 획득하실 거예요. 이거를 지금 당장 막 빨리 채워야지, 피저감 먼저 채워야지 이러지 마시고, 최대한 이 이벤트 기간 동안 이 상점이 없어질 거다, 공지가 올라오기 전까지 최대한 반복 임무를 활용하세요. 그 다음에 부족한 유물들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나 이거 다 먹었는데 또 하나가 더 나왔네 이러면서 또 이런 구매에 대한 혹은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버닝 주화로 구매할 수 있는 유물들은 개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반복 유물을 활용한 다음 부족한 것들을 구매하시는 쪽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상점 리뷰까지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뭐 이것도 아까 했으니까 아까 앞부분은 퉁. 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 외형 합성은 나중에 급발진을 올려드릴게요. 갈게요, 형들.